자, 14일이죠. 오늘부터 20일까지 우리 벚꽃축제가 열립니다. 네, 벚꽃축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으로 축제의 분위기를 한층 뜨겁게 할 텐데요. 이 타악그룹 런은 전통 타악의 독창성과 또 우수성을 계승 발전시키고 현대적으로 재창조적인 창작 활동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국악 그룹입니다. 타악그룹 런과 함께 우리 2012 금천 벚꽃 하모니 오케스트라 공연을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 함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드디어 오케스트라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오케스트라 공연은요, 지난해에 이어서 금년에 두 번째로 실시하는 대한민국 최다 인원 오케스트라 연주 기록 도전입니다.
감사드리겠습니다.
인데요. 오늘 이렇게 금천구에서 벚꽃축제를 맞이해서 1,000명의 오케스트라가 연주한다는 것을 한다고 해서 참여를 했거든요. 와서 보니까 너무나 뜻있는 음악회가 된 것 같아요.
저희가 누가 하라고 한 게 아니라 하고 싶어서 한 거고.
저는 기타 그래도 아마추어로 한 2, 30년 쳤는데요. 기타 갖고 나왔어요.
하는 사람은 치는 사람 많았는데 관객이 좀 부족해서 너무 아쉬웠어요.
우리들은 열심히 준비를 해가지고 연주를 했는데 오늘 그 준비한 만큼의 관객들이 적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. 다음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 금천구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오셔서 같이 연주회를 감상해 주셨으면 더 보다 나은 축제가 될 것 같습니다.
원래 이 지역 토백이니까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됐고요. 오늘 저희 음악들은 다 좋은 것 같은데 약간 관객이 부족했었던 점이 약간 아쉽고요. 앞으로 더 많은 사람이 올 것 같고, 그리고 금천구 계속 발전하겠죠? 금천구 화이팅!
이걸 왜 설치했는데?